안녕하십니까, 도지코인 홀더분들 용왕입니다. 홀더분들, 지금 도지코인이 이백 원의 가격대를 계속해서 지켜주면서 어느덧 일, 이, 삼, 지금 삼 바닥이 완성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도지코인이 한번 상승으로 바뀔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다만 제가 홀더분들한테 오늘 영상 속에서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내용 중에 하나인데, 최근의 흐름이 분명히 답답하게 계속 잔파동에 이렇게 조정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죠. 그런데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지금 사실 가격이 올라가질 않기 때문에 우리가 매도를 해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홀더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이렇게 조정의 흐름이 나올 때 가만히 계시는 게 아니라 분명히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거니까 홀더분들께서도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제가 홀더분들한테 실제로 이백이십삼 원일 때 뭐라고 했었는지를 잠깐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거래량이 터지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조정의 흐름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드렸죠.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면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라는 게 있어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릴 텐데, 지금 도지코인이 우리가 넓게 한번 펼쳤을 때 냉정하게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추세 자체가 어때요? 계속 하락 추세인 거 맞죠? 근데 하락 추세일 때의 특징이 뭐냐면 고점이 낮아지는 특징을 보여줘요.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반대로 추세가 바뀌면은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을까요? 저점이 올라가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홀더분들께서도 사실 매매를 하실 때 그냥 양봉이고 그냥 뭔가 올라가는 흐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부분이 다 이렇게 이제 매수를 들어가십니다. 근데 이거는 잘못된 게 아니에요, 홀더분들. 어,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제부터는요, 추세가 하방을 만들고 있으면은 추세를 돌리는 걸 보고 나서 매매를 하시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대신에 이미 매수를 했는데 어떻게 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려고 했던 것도 최대한 이런 조정의 흐름이 나올 때는 하락에다가 투자를 해가지고 수익을 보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지금처럼 추세가 이제 돌리려고 할 때는 그 수익금을 가지고 싸게 물량을 매수를 해버리는 거죠. 그래야지만 이 뒤에 나오는 상승 추세의 흐름을 다 우리 홀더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그래서 홀더분들이 오늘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보세요. 이제 중요한 얘기를 할 건데 네 시간 봉으로 갈게요. 자, 먼저 코인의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제가 말씀드리지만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지금 도지코인이 재미없게 움직이는 이유는 거래량이 완전히 씨가 말랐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지금 도지코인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가격이 얼마냐면 바로 지금 머리 위에 있습니다. 대략적으로는 이백십오 원 정도에서 이백이십 원 정도 가격 구간이 될 거예요. 제가 이 얘기는요, 처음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백오 원일 때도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도지코인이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이백십 원 정도 가격이다라고 제가 강조 말씀드렸죠. 근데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정말로 이백십 원의 가격대를 딱 돌파를 해주면서 상승의 흐름이 나왔죠. 특징이 뭐였어요? 거래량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이번에도 지금 마찬가지요. 도지코인 거래량이 지금 분명히 들어와줬어요. 이 흐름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분명히 지금 이번 주의 추세는 약간 상방으로 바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그러면 저는 또 한번 어떻게 매매할까요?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를 전 분명히 알려드렸고, 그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터지지 않고 다시 조정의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가만히 계시는 게 아니라 또 한번 하락에다가 투자를 해가지고 수익을 챙겨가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그리고 올라가면 어떻게 해요? 아니, 올라가면 당연히 우리가 수익을 더 봐야죠. 올라가는데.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지금 도지코인이 추세가 완전히 지금 바뀔 수 있는 구간인 점은 우리가 계속 좀 집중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도지코인은 이번 주가 진짜로 중요하다라는 것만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홀더분들께서도 실망하지 마시고 미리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됩니다. 제 영상 꾸준하게 보셨던 분들 아실 거예요. 결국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계속 흘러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거든요. 공일공 오칠육구 구일이삼이요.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거든요. 그러면은 우리 도지코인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뭘 알려드리냐, 매수에 대한 타점을 계속 저점 구간에 왔을 때 알려드리고 있어요. 어떻게 우리가 매매를 하자. 그리고 이제 가격이 올라가면 우리는 매도를 해야 되는데 아직은 가격이 안 오르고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자고 했어요? 맞아요. 조정의 흐름이 나올 걸 뻔히 알잖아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좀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대한 하락에다가 투자를 해가지고 수익을 보고 있자고 말씀을 드렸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뭐 끝났죠. 뭐 사실 하락에 대한 투자를 할 수 있는 시기가 이제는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런데 코인이 어떻게 올라가요, 홀더분들? 그냥 위로 쭉쭉쭉 올라갑니까? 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네, 그냥 이렇게 어 계속 가져가시면 됩니다. 네, 저는 그렇게 예상하지는 않아요. 어떻게 올라가요? 올라갔다가 조정받고 올라갔다가 조정받고 파동을 그리면서 가요. 그렇기 때문에 눌렸을 때 있잖아요. 요때 뭐 하자고요?
최대한 매수에 대해서 집중하자고요. 근데 이렇게 떨어질 때 어떻게 할 거냐고요. 가만히 계실 거예요 또? 아니죠. 뭐라고 했어요? 하락에다가 투자를 해가지고 수익을 가져가자고요. 이거 방법 어렵지 않다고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홀더분들 공일공 오칠육구 구일이삼이에요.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자, 지금 도지코인 절대 실망하지 마세요. 어, 거래량이 완전히 죽어가기는 했는데 지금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구간인 점도 분명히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거 뒤에 나오는 추세 흐름 바뀌는 거 다 같이 시원시원하게 공략 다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저는 지금까지 용왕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